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홍성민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저희 남편은 유독 신 것을 못 먹어요. 근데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레몬이 눈에 딱 띄는 거예요. 장난기가 발동하더라고요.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레몬을 내밀었죠.
이게 뭐야?
날 사랑한다면 레몬 한 번만 먹어줘.
나 신 거 못 먹는 거 알잖아.
사랑하면 참을 수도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한 번만. 어?
아, 알았어.
어.
어, 아우 셔. 아, 나 죽네. 아, 나 죽어.
아, 여보, 여보. 당신 표정 너무 귀엽다. 알았어, 알았어. 이제 그만 먹어. 그만! 장난이 너무 심했나요? 근데 남편이 레몬을 꾸역꾸역 먹으면서 오만상을 쓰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헤이 타일러, 표정 잔뜩 찌푸릴 때 쓰는 말, 음, 오만상을 쓰고 있네. 이 말은 진미영으로 바꾸면 뭐예요? 심찬부님이 타일러쌤, 저는 이번 주말에 술 안 먹어야지 다짐해놓고 또 또 술을 먹거든요. 타일러도 술 좋아하나요? 주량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일단 타일러 주량은 어떻게 되죠?
저 주량이 최근에는 좀 많이 내려왔습니다.
어, 우리 내려왔다고요?
네, 네.
오, 내려왔다면 일단 소주, 와인, 맥주, 막걸리, 전통주 어떤 거 좋아해요?
요즘엔 아, 맥주, 와인,
그쵸? 맥주, 와인을 좋아하는데
그리고 칵테일이나 뭐 양주, 막걸리도 괜찮고 소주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다 가, 아, 어. <laughs> 오히려 소주는 소주를 못 먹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소주를 왜 못 드세요?
그냥 그대로 먹는 거를 썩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요. 섞어서 뭐 마시면은 괜찮을 수 있는데, 네네네.
어... 소맥은 괜찮아요, 그러면? 어.
근데 소주를 그대로 먹을 거면 좋은 거, 예, 화땡이나 뭐 이런 거, 예, 그 좀 순한 맛 나는 그 칵 하지 않는 것들, 예.
어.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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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품 진땡 뭐 이런 거 드신 분들 있어요.
<laughs> 그런, 예.
그죠? 예. 그렇군요. 주량은 어떻게 돼요? 와인 한 병, 와인 한 병 다 마실 수 있어요?
주량은 어, 친구랑 같이 만나면 그걸 나눠 마실 수는 있죠.
오, 그 정도군요.
예. 예.
근데 오늘 표현이 술 중에 특히 약간 위스키 같은 거 진한 거 마시면 어우 써. 그래서 오만상 쓰잖아요.
음흠. 네.
그 느낌인데 오만상을 쓰고 있네.
네, 오만상을 쓰고 있다.
일단은 이거 어때요? Your face is very variety.
<laughs> 네. 안, 안 되죠. <laughs> 예, 그거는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뭘까요?
안 돼요? 어.
오만상 쓰고 있다는 거를. 포인트가 뭘까요?
오만상을 쓰고 있다는 건 잘생기거나 이쁘진 않잖아요.
그쵸?
Hey, you look ugly.
그쵸? You look ugly.
어, ugly. ugly, ugly.
근데 오만상이 이렇게 수많은 표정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얼굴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요?
잖아요.
찌그러지지 않나요? 원래 인상을 약간 좀 심하게 찌그러져서 쓰는 게 오만상인데,
지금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지금.
<laughs> 그치, 그죠? 피부가 그렇게 되면 어떻게 생겼을까요?
지, 지금 어,
그 종이의 모습이 얼굴을 구기는 걸로도 표현을 하거든요.
음, 아, 구기는 걸.
이 얼굴이 그렇게 되면 뭐가 생길까요?
주름! 아, you look too much wrinkles.
에... wrinkle이 들어갑니다.
아, wrinkle, wrinkle, wrinkle.
Wrinkle. <laughs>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Your face is wrinkled like a prune.
오, prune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One more time, please.
Your face is wrinkled like a prune.
자, your face is wrinkled like a prune까지 나왔습니다. Like a prune.
네.
자, 하나씩 하나씩 보죠. 너의 얼굴이 wrinkle 됐는데 like a prune. 자, 하나씩 봅시다.
네네. 일단 wrinkled라고 하면 W R I N K L E D, wrinkled.
스펠링은요? Wrinkled.
네네, wrinkled인데요. 그럼 wrinkle이면 동사일 수도 있고 명사일 수도 있는데 주름을 말하는 거예요.
어허. 주름.
구긴다, 주름을 만드는 거.
어. 어.
예, to wrinkle. 그쵸? 그러면 wrinkled는 주름이 생겨져 있는 거죠, 이미.
그렇죠. 어.
그러면 your face is wrinkled는 지금 상태에 주름이 많은 거예요.
어.
주름이 여기저기 다 퍼져 있는 거죠.
어.
And like a prune, like a prune, 이게 뭐뭐처럼 하는 거잖아요.
Like a prune. 음.
그쵸? 그러면 그 뭐뭐가 prune인데 이게 약간 말린 대추.
네. Prune 저 아침에 먹거든요.
네.
이게 그 뭐 장에도 좋고 그래가지고 prune이 이제 말린 자두 같은 건데.
네네네.
어, 어.
네네네. 그렇죠. 주름이 많을 때 wrinkled like a prune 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써요.
어.
그러면 이렇게 레몬을 먹다가 표정이 이렇게 <laughs> 쭈글쭈글해지면 그게 이제 your face is wrinkled like a prune.
그렇군요. 쭈글쭈글쭈글하는 거. 음, 저한테는 약간 너 얼굴 약간 노각 닮았다 그러거든요. 오이, 늙은 오이.
아, 그래요?
You look like a cucumber.
아, cucumber는 있는데 우리는 노각이 없어서 영어권에는 그래서 이제 cucumber라고 하, 말하면 싱싱한 거.
예, 노각. 어, 어. 어. 아, 아, 그건 또 싱싱한 거예요.
예.
<laughs> 오케이.
싱싱한 것만 생각할 거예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노각이 없으니까.
Your face is wrinkled like a prune. 이 표현 외워둬야 되겠네요. 홍선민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